<clears throat> 기도합시다. 예배의 주인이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달란트 비유를 통하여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는 제목을 갖고 영과 진리로 하나님께 예배드릴 때에 하나님 홀로 영광 받으시고 저에게는 한없는 은혜와 기쁨과 새로운 각오와 결단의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믿사옵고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참으로 기쁜 날이죠. 우리 집사님을 뵈니 하나님의 얼굴을 뵙는 것 같습니다. 올해 한 해를 마무리하는 마지막 주일 예배를 드리면서 우리에게 건강 주시고 예배에 참석할 수 있는 여건의 복을 주셔서 우리 함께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는 성탄절 예배를 드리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죄인을 구하시려 예수님께서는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낮고 천한 모습으로 베들레헴 말 구유에 오셔서 하늘엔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면서 그 기쁨과 평화를 주려는 목적하에 이 땅에 오셨고, 결국에는 그 구약의 예언한 대로 그 예언을 성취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주님의 삶을 살펴보면서 우리가 은혜의 시간을 가졌었지요. 자, 그러면 오늘은 송년주일을 보내면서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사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을 본문 삼아서 달란트 비유를 통하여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는 제목으로 피차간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제목을 한번 따라해 봅시다. 착하고 충성된 종. 예, 착하고 충성된 종이 오늘의 제목입니다. 올 한 해도 항상 느낀 것이지만 세월이 유수처럼 참으로 빠르다는 걸 우리 집사님도 느끼셨죠. 그래서 누군가는 그 세월의 빠른 것을 자기 나이에 비유하여 속도를 말해, 말한 것이 기억나네요. 나이가 육십이면 육십 킬로미터로 달리고 칠십이면 칠십 킬로미터로 달리며 팔십이면 팔십 킬로미터로 더 빠르게 달린다고 하면서 나이가 먹을수록 시간의 그 흘러가는 개념이 속도가 빠르게 세월을 지나가는 것을 느낀다라고 말하지요. 다시 말해서 성경에서는 에베소 오 장 십육 절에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라는 말씀과 또 로마서 십이 장 십일 절에 보면 부지런하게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라는 말씀을 교훈 삼아서 살같이 빠른 광음을 우리가 보낼 때 시간을 아껴야겠습니다. 말씀대로 부지런하게 게으르지 말고 시간을 낭비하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님을 잘 섬겨야 되겠습니다. 아멘이죠? 올해 마지막 주일을 맞아 저는 주님께서 달란트 비유를 통하여 교훈하시는 말씀을 가지고 이왕이면은 악하고 게으른 종으로 살다가 책망받고 벌받는 그러한 불행한 삶이 아니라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네게 많은 일을 맡기리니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라고 하는 칭찬받는 착하고 충성된 종의 삶을 살펴보면서 우리 함께 은혜 받고 우리도 착한 충성된 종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달란트 비유에서 악하고 게으른 종으로 책망받은 종도 있었지요. 그는 한 달란트 받았던 자로서 와서 주인이여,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는 데서 모으는 줄을 내가 알았으므로 달란트를 땅에 가두, 감추어 두었나이다 라고 이렇게 하면서 말하면서 구차한 이유를 달고 변명할 때 우리 주님은 뭐라고 했죠? 이 악하고 게으른 종아! 호통치면서 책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볼 말씀은 각자가 받은 여러 가지 재능 달란트들을 최대한 활용하며 성실하고 부지런히 봉사하고 일함으로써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하도록 하나님을 기쁘게 함으로 칭찬받은 착하고 충성된 종은 도대체 어떻게 살았길래 칭찬받고 하나님께 마음에 합하게 마음에 드는 삶을 살았는지, 그 결과 보응으로서 무엇이 주어지는지 우리 함께 생각하면서 은혜 풍성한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성령이 넘치는 말씀과 찬양과 성령이 충만한 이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첫째, 주인은 달란트를 각각 종들에게 분량대로 나누어 주었습니다. 오늘 본문 십사 절에 보면 어떤 사람이 타국에 갈제 그 종들을 불러 자기 소유를 맡김과 같다라고 하면서 각각 재능대로 한 사람에게는 금 다섯 달란트를 맡기고 또 한 사람에게는 두 달란트를 맡기고 또 한 사람에게는 한 달란트를 맡기죠.
그리고 떠납니다. 모든 사람은 누구나가 하나님께로부터 각자의 능력에 따라 재능에 따라 달란트를 부여받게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시는 것을 왜 나에게는 이렇게 조금만 맡겨주냐, 불평 불만하지 말고 원망하지 말고 항상 어떠한 형편에 처할지라도 긍정 마인드로 감사함으로 받아들이고 우리의 경험과 재주와 능력을 최선을 다하여 충성 봉사하며 잘 감당해야 합니다. 수행하면서 조심해야 할 것은 묻은 은사를 받았다고 하여서 우월감이 우쭐대며 교만할 것이 아닙니다. 또 반면에 조금 부족하다고 하여서 낙심하거나 열등감을 갖고 자포자기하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중요한 것은 주어진 달란트가 다섯이든 둘이든 하나이든 어떠한 경우에도 그것이 작다 하여도 감사하며 다섯 달란트 받은 자나 두 달란트 받은 자처럼 배로 남김으로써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네게 많은 일을 맡기노라 라는 칭찬받는 저와 우리 집사님 되기를 바랍니다. 찬송가 오백구십오 장은 나 맡은 본분은, 이 찬송은 보통 우리가 장로나 권사나 뭐 안수집사 등 임직교회에서 일꾼 뽑아가지고 임직을 맡길 때 많이 부르는 찬송이죠. 디모데후서 사 장 오 절에 네 직무를 다하라 라는 말씀을 토대로 찰스 웨슬리가 작사를 했고 영국의 침담 목사가 작곡을 했는데 우리 한번 불러볼까요? 오백구십오 장 한번 같이 불러봅시다. 나 맡은 본분은 구주를 높이고 무영혼 구원 얻도록 잘 인도함이라. 부르심 받들어 내 형제 섬기며 구주의 뜻을 따라서 내 정성 다하리. 주 앞에 모든 일 잘 행케 하시고 이후에 주님 배울 때 상 받게 하소서. 우리가 나중에 주님 배울 때에 주 앞에 모든 일 잘 행한 그 결과 상 받게 하여 달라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나중에 우리 주님 배울 때 책망이나 벌받지 말고 우리의 성실히 섬긴 대가로 하나님께 상급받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 바랍니다.
첫째는 각 사람마다 분량대로 달란트를 나눠주었다고 했죠. 두 번째는 맡은 바 자기 직무에 충실해야 합니다. 성경 고린도전서 사 장 이 절에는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뭐라고 하죠? 충성이니라. 충성이니라. 충성이라는 건 그 한자로 옛날에 그런 얘기를 하대요. 마음 가운데 중자에다 마음심, 가운데 마음을 성자는 응? 말한 대로 다 약속을 지키고 이루는 것이다 라고 한 말이 갑자기 생각이 나네요. 직무에 충실한, 충실한 사람이어야 착하고 충성된 종이 될 수 있습니다. 자기 맡은 일에 소홀하고 게으름 피우고 농땡이 부리면 안 돼요. 충실해야 합니다. 아무리 아는 것이 많고 가진 것이 많다 할지라도 또 교만하면 안 됩니다. 잠언서 십육 장 십팔 절에서는 교만은 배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 라고 했으며, 또 십팔 장 십이 절에서는 사람의 마음의 교만은 멸망의 선봉이요 겸손은 겸손은 존귀의 앞잡이니라, 존귀의 길잡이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교만하면 망합니다. 겸손하면 존귀해집니다. 자기가 맡은 직무를 소홀히 함부로 적당히 한다면 인정받을 수 없습니다. 칭찬받을 수도 없습니다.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죠. 겸손한 자를 들어 쓰십니다. 겸손한 자를 사용하고 일하십니다. 우리는 늘 겸손한 자세로 섬기는 마음으로 살도록 합시다. 중요한 것은 맡겨주신 분의 뜻을 따라 그 뜻을 잘 이해하고 파악하여 맡겨주신 하나님의 마음이 기쁘도록 맡은 바 그 사명을 잘 감당하도록 지혜롭게 노력합시다. 달란트를 나눠주신 주인이 주님이기 때문에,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달란트를 맡겨주신 그 분의 마음에 합당하도록 우리는 칭찬받는 지혜로운 청지기가 되어야겠습니다. 일은 실컷 썩빠지게 일하고 책망받으면 쓰겠어요? 안 되겠죠. 우리는 지혜롭게 노력하고 결과는 상받는 우리가 되어야겠습니다. 그래서 찬송가 삼백삼십삼 장에 보면은 충성하라 죽도록, 제목이 좀 부담스럽죠. 죽도록 충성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찬송은 독일 루터교회의 슈몰크 목사가 작사를 했는데요. 요한계시록 이 장 십 절에 보면 우리 집사님 폐에도 그걸 말씀을 새겨드렸습니다만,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네게 생명의 관을, 응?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 이 말씀에 기초하여 지어진 찬송입니다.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음.
충성하라 죽도록 충성하라 주님께 슬픔이나 괴로움이 주의 사랑 못 끊으리. 충성하라 죽도록 충성하라 끝까지. 아멘이죠. 우리가 일할 때 우리는 충성하고 죽도록 주님께 우리는 충성을 끝까지 다해야겠습니다. 주님께 항상 나의 힘을 다하여 힘을 쓰겠사오니 주여 나를 도와주옵소서 하는 마음으로 맡겨진 일에 최선을 다하여 주님을 섬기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우리의 시간과 재능과 달란트와 물질을 사용하는데 아끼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아멘이죠. 예, 그럽시다. 아멘하면 하나님께서 아멘의 비례로 우리에게 보응해 주시고 복을 주시고 은혜를 주시고, 예, 우리에게 좋은 것을 베풀어 주십니다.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도록 만사가 형통하게 해주십니다. 우리는 아멘을 습관처럼 화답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네요. 마지막 착하고 충성된 자에게는 칭찬과 함께 뭐가 주어지냐면 상급이 주어집니다. 그야말로 올해는 십이월 삼일 날 윤석열 대통령이 갑자기 밤 열한 시인가 되어가지고 계엄 선포를 했고, 또 그 결과 십이월 십사일은 국회의원들이 탄핵을 시켜버리고 말았죠. 그래서 다사다난했던 한 해로서 토요일 날 오후에는 또 민주당 그 백구십이 명이 전원 다 찬성해가지고 대통령 대행을 하는 한덕수 총리를 다 또 탄핵을 했어요. 나라가 망할 것 같습니다. 이러다가는 국회의원들 일을 하고 뽑아놨더니 사람들 탄핵만 시키고 있어요. 정말로 걱정입니다. 예, 그리고 자기들이 쓰는 돈은 늘리고 국가가 쓰는 판공비나 활동비는 다 제로로 만들었답니다. 이런 나쁜 놈들이 어디 있습니까? 국회를 해산해야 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오늘 송년 주일을 보내면서 한 해를 돌아보며 잘한 일 하나님께 충성 봉사하며 칭찬받을 일도 있겠고 다소 소홀하여 책망받을 일도 생각날 것입니다. 그러나 흘러간 물로는 방아를 찧을 수가 없지요. 가수 나훈아의 과거는 흘러갔다라는 노래가 갑자기 떠오르더군요. 그래서 오밤중에 사무실에서 인터넷에 과거는 흘러갔다를 찾아봤어요. 즐거웠던 그날이 올 수 있다면 아련히 떠오르는 과거로 돌아가서 지금의 내 심정을 전해보련만 아무리 뉘우쳐도 과거는 흘러갔다. 맞아요. 이 노래 가사처럼 우리가 아무리 뉘우치고 후회해본들 과거는 흘러갔습니다. 다시 올 수 없습니다. 지금이 최고입니다. 옛날 우스갯소리로 삼금이란 말을 했던 게 갑자기 기억이 나서 말합니다. 지금과 황금과 현금이 중요하다고 그러더군요. 다시 돌아올 수 있는 지난 과거나 예측할 수 없는 미래보다는 현재 지금이 가장 중요합니다. 오늘 우리는 건강하고 행복하고 기쁘게 즐겁게 건강한 몸으로 만끽하며 생활을 즐거운 삶을 영위하도록 합시다. 착하고 충성된 사람들에게는 주님의 칭찬은 물론 상급도 주어집니다. 말로 하는 칭찬은 물론 그에게 리워드, 상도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그 상급은 썩지 아니할 의의 면류관, 영광과 승리의 금면류관으로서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을 받아 누리게 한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착하고 충성된 사람에게는 반드시 리워드, 상이, 보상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믿음의 장인 히브리서 십일 장 우리 잘 알죠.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니 하면서 육 절에 보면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하나님이 살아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무엇을 주는 것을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상선벌악의 하나님이십니다. 열심히 잘한 자에게는 상, 리워드를 주고 문제를 일으키고 하나님의 일에 방해하고 나라를 망치는 이러한 못된 사람들에게는 하나님께서 벌, 책망을 하실 겁니다. 페널티를 주실 겁니다. 국회의원이 영원히 국회의원 하는 거 아닙니다. 있는 동안에 잘해야 합니다. 나는 오늘 그분들이 이해할 때 방망이를 두들긴 우 국회의장은 내 개인적인 느낌으로는 예수님을 심판했던 빌라도 같은 생각이 혼자, 저 혼자 생각입니다만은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역사에 그거는 부끄러운 기억으로 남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상받기 위해서 경주를 해야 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송년주일에 살펴본 착하고 충성된 종은 주인에게, 주인이 종에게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한 달란트를 주었지만 분량대로 나눠주었으나 충실한 자는 배로 남겼고 한 달란트 남은 자는 굳은 사람이라면서 땅에 묻어놨다고 하잖아요. 맡은 바 우리는 자기 직무에 크든 작든 교만하지 말고 불평하지 말고 충실하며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결과 착하고 충성된 종에게는 칭찬과 함께 무엇이 주어지죠? 칭찬과 함께 상급이 주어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맡겨주신 직무를 충실히 잘 감당하여 하나님께 칭찬과 상급을 받는 성도가 되도록 항상 기뻐하며 쉬지 말고 기도하며 범사에 감사하면서 주님 뜻대로 살다가 사는 동안 주의 뜻대로 사는 것이 버겁고 힘들 때가 많지요. 그러나 우리는 인내하며 잘 참아내며 끝까지 참는 자가 구원을 받으리로다 하였죠. 우리는 저 하늘나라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 하나님이 살아계시는 구원받은 백성들과 함께 우리 먼저 간 우리 어머니, 작은아버지, 작은어머니, 또 형수님, 먼저 믿다가 하늘나라 간 우리의 구원받은 백성들과 함께 기쁜 찬송 부르며 춤추며 노래하며 금은보화가 가득한 열두 진주문이 있는 그 하늘나라에서 아름다운 수정에 넘치고 아름다운 그곳에서 우리는 주님을 만나 칭찬받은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배울 때 칭찬받으며 썩지 아니할 의의 면류관 영광과 승리의 금면류관을 받아쓰는 저와 우리 집사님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